바보도사의 한자 이야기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열다섯 번째 날인데요. 자, 오늘의 만나볼 글자는 어떤 글자일까요? 자, 원입니다. 원. 원이면은 뭐 일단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게 으뜸원자죠. 으뜸원. 그 원조 뭐 그럴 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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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쓰는데요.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같이 쓸 수가 있어요. 자, 다른 원자는 어떤 게 있나 한번 볼까요? 자, origin, origin을 뜻하는 그런 월, 원천의 그런 월, 원, 원래 본, 본연의 그런 원자가 있고요. 이건 소스, 뭐 이렇게 그런 소스를 뜻하는 그런 원자가 있고요. 이거는 멀다 원. 이거는 바라, 바라, 바라고, 바라고 바라는데 안 이루어져 가지고 투덜대고 불평하는 그런 원자예요. 이거는 바라, 바라고 희망하는, 어? 그런 원자. 그리고 이거는 그 집, 하우스, 집을 뜻하는 원이고요. 이거는 가든, 동산 그런 걸 뜻하는 원입니다. 이거는 오피셜, 직원, 인원, 뭐 사람, 벼슬아치 그런 걸 뜻하는데요. 어, 이 글자는 솥, 옛날에 솥, 솥단지에서 이렇게 유래가 됐다고 그래요. 같이 이렇게 밥을 논아 먹는 식구의 개념, 그런 글자가 여기 속에 숨어져 있습니다. 이 원자들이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자, 뭐, 딱 보면은, 그, 뭐, 서로 연관은 그렇게 없는 것 같네요, <laughs> 보니까. 근데 여기서 찾아지는 것은, 이렇게, 그, 그, 이렇게, 그 직원들을 이렇게 원만하게, 어? 원만하게 하는 것이, 그러니까는 병, 여긴 병원, 무슨 학원, 뭐 동산 이런 데로 하면은 기업체일 수도 있고 어떤 조직일 수도 있어요. 거기서의 가장 근본적으로 최고로 해야 되는 것은 원만하게 직원들을 사랑, 응? 서로 이렇게 직원들의 핵심이다. 어? 직원들의 핵심인데, 근데 그 원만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서로 바라, 불평이 있으면 그것을 이렇게 풀어주고, 어? 투덜대는 것을 풀어주고, 직원들이 바라는 것을 이렇게 들어줄 때, 그럴 때 최고가 될 수 있는, 으뜸이 될 수 있는 그런 뜻일 것 같습니다. 자, 이, 그 원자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봤는데요. 여러분은 회사나 사회에 원하는 게 있나요? 예, 그 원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은 불평, 불만을 하지 말고 우리는 그 근원적인 것을 그 찾아가지고 그것을 공부를 해가지고 근본서부터 풀어내야 되지 않을까요? 원만하게, 둥글둥글하게, 너무 모나게 살지는 말고요. 알겠죠? 오늘도 강의가 이렇게 원만하게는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한자 내용을 이 짧은 시간 안에 담으려다 보니까 또 제가 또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다 보니까 좀 이렇게 미흡한 점이 많는데요. 다음 계속 이게 저도 공부를 이렇게 계속 같이 하면서 계속 성장하니까 여러분들도 저, 저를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비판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인간미 있는 사람으로 봐주세요. 그, 저는 바보도사 아닙니까? <laughs> 도사는 아니고 그냥 바보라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다음에는 또 어떤 글자를 만나게 될지 우리가 또 만나요. 제발.